가버려! 나이스 샷! 좋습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녹서스 동포 여러분, 투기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안 좋죠? 자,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벼락. 벼락 여러분들 알잖아요? 그죠? 공속 증가하는 거. 하나만 더 돌려볼게요. 이러면 깔끔하게 벼락 가주겠습니다. 그리고 모루 교환권으로 능력치 모루 하나 봐주는데, 요건 이제 무작위 파편 160% 슛! 공격속도 공격력까지. 아, 매우 좋죠? 수호자의 망치까지 올려주면서 미친 공격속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 공격속도 2가 다 돼가요. 2. 뭐 혼자 아레나 하고 혼자 그거 하고 있잖아. 우르프 하잖아. 자, 이런 느낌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벼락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이제 공속비례 공격력 증가하는 그런 옵션입니다.
싸우세요!
리갈. 오키도키. 아! 개아파! 내가 두 개 다 먹었다. 그죠? 가보려! 오키도키 오키도키. 싸우면 이길 듯. 근데? 터트리고.
깊어집니다.
나이스 샷. 깔끔하게 승리까지.
팀이 라운드를
아, 그리고 이제 라운드 중간중간 이제 손님이라는 게 생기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뭐 만능 공혈자, 뭐 증강을 이제 다 같은 증강을 이제 분배하는 거고요. 이제 51면 체력 회복, 혼란을 일으킴. 근데 제일 재밌는 건 공혈자가 제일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거 선택 기준이 랜덤이에요. 예. 그러니까 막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이제 펼치다가 이제 한쪽으로 가면 이제 되는 겁니다. 오케이, 요런 느낌인 거죠. 랜덤으로 선택되는.
블라디미르님이 관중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네요. 이번 경기는
누르면 점액천지. 아, 요거를 이제 모든 친구들이 이제 받는 거예요. 이제 블라디미르 증강입니다. 이게 블라디미르 효과입니다. 그리고 광전사의 군화까지 가주면서 공격력 펌핑 시켜줄게요. 설마. 거짓말이잖아.
공격!
일라오의 카림, 얘네가 좀 세긴 세요. 이렇게 되면. 근데 나이스한 건 뭘까? 야, 저 타버렸어. <laughs> 레전드. 나 도망칩시다. 중요한 건 도망치는 거니까.
일단 좁힙시다. 나이스. 오케이, 좋구요. 얘까지 뚝스딱스 해주면서 잡아주면 아, 깔끔하게 승리. <laughs> 이지 하시잖아. 좋은데? 흑강철도 좋은데요? 밤수, 근데 밤수 빼고 다 좋은데? 일단 밤수 돌려주겠습니다. 슛! 슛! 사신의 대가까지. <laughs> 이 맛이거든요. 자, 완전 공속 세트 미쳤죠? 지금? 와, 공격속도 3.34! 미쳤습니다. 공속 제한이 여기는 없기 때문에 자, 미친듯이 올라갑니다. 그냥 들어가면 죽이는 거예요. 화염낙인. 다창. 이거는 제가 앞점프 뛰어서 모가지 써는.
시작하자고요.
아씨. 잠깐만요. What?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좀 위험한데, 친구야? 살려줘, 살려줘. 일단 살려줘. 나이스. 일단 너무 좋고. 일단 죽일 거 죽입시다. 파이팅 하면 되니까. 나이스! <laughs> 그냥 개웃기네? <laughs> 여기다가 랜덤 돌려주겠습니다. 공속도 좋거든요. 근데 치명타 확률 좀 올려줄게요. 징총 가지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레나 특전으로 이제 추가 골드 100골드를 주기 때문에 엄청 나쁘다? 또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매우 좋습니다. 또한 이제 제가 탱커 상태로 매우 강하기 때문에 더 좋죠. 무조건 아칼리부터 어떻게 좀 째껴줘야 돼. 얘는 밥이에요. 사이온은 잡을만해. 진짜예요?
나이스. 자, 요렇게 미친듯이 때려주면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진짜 양손잡이 아닌 거 알죠? 이거 진짜 아님. <laughs> 이거 제가 <laughs> 오늘만큼은 한번 이기고 싶으니까 양손잡이 좀 걸을게요. 너무 좋트잖아. 이거 연쇄번개 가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아무것도 안 떠있으니까 갈 수가 없어. 천천히 천천히. 굳이 무리해서 갈 필요 없잖아. 야, 진짜 두 마리가 한 번에 나오는 거야? 어떻게 되고 있냐, 친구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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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너 죽었냐 혹시? 아니죠. 아! 가능? 아, 까비. 와, 얘네 근데 진짜 뒤지게 세다. 프리즘? 아, 안돼 안돼. 에다 원거리템 두 개 갑시다. 일단 요건 가엔 하나 땡겨주고, 철각궁 땡겨줍시다. 나중에 신발하고 망치 팔고 이제 인피니티랑 이제 이거 저 방관 하나 가면 돼요. 오케이, 라이즈 됐어. 와. 근데 얘 정도 이기지 않을까 내가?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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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나이스! 아! 가엔까지! 너무 좋습니다. 이 맛이죠. 기모띠. 이 정도면 인정이지 않을까? 돈직로 할까요? <laughs> 아, 모피업도 괜찮긴 한데 잠깐만. 왜냐면 제가 지금 유일하게 모피업이 없거든요? 모피업 갑시다. 템직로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모피업으로. 근데 공속 4.9 4.09인 <laughs> 거 봐. 미쳤나봐 진짜. 연쇄번개 데미지는 별로 안 되네요. 쩝. 아, 무작위. 뭐냐? 마관? 아, <laughs> 그래. 마관? 오케이 오케이. 에? 이거 뭔데? 뭐뭐야? 이거 맞아? 진짜예요? 진짜긴 하네. <laughs>
여러분의 패배입니다.
<laughs> 먼저 공격하면 강화됩니다. 사망시 골드를 획득합니다. 안돼, 이거 피해량 증가하면 안돼. 차라리 이거 갑시다. 사미라가 더 나아 보여요. 사미라를 가는 게 더 나아 보여. 나냐? 아, 까비.
그림자 속에서 탈론이 응시합니다.
아, 나 무서운데 이런 거는.
과연 누가 그 눈길을 사로잡을 만큼 잔혹할까요?
무작위 골드 증강을 얻습니다. 조준경 부착 의미 없어. 그죠? 무작위 골드 증강 먹어볼까요? 치속하고 정복자? 아, 개꿀띠? 아, 이러면 개꿀이죠? 공속 미쳤죠? <laughs> 공속 5점대죠? 김어디. 야, 근데 이게 내가 쏠 수 있는 구도면 좋은데 이게 못 쏘는 구도라 빡세긴 해. 아, 이거 내가 물리면 안 된단 말인데. 이게 좀 애매해. 내가 물리면 애매해. 볼 거야? 오케이, 잡았고. 가버려! 나이스! 이 맛이죠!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와, 상대가 반응도 못하게 죽여버리는 이 클래스, 이 맛이거든요. 그리고 옛날 치속이라 사거리도 증가합니다. 아, 요거에다가 상대 지금 흡혈 좀 많거든요? 아닌가요? 딜찍로 할까요? 인피 갑시다. 인피 가고 추가 능력치 하나 먹어서 공격 속도보다는 공격력이 <laughs> 맞긴 맞거든요? 공격력 땡깁시다. 아, 좀 센 게 나으니까. 그죠? 쌍가구나. 쌍가 뽑았구나. 근데 의미 있나? 다음에 이제 필멸자 무조건 가주겠습니다.
싸우세요!
취소. 어? 밀었는데? 일단 넘어갑시다. 잠깐만 친구야, 괜찮아? 나있다. 바로 넘어가 주면서 kiting 해주면서 나이스 샷. 이거는 뭐 강인함 갈 필요도 없고 이속을 가야 되겠어요. 이속을. 딴 거 할 게 없네요. 왜냐면 신발이 지금 없기 때문에 거북이 트타라 차라리 이 정도면 더 나을 듯? 아, 그래서 한번 살 수 있는 거 안 나오나? 깔끔하게 취약까지. 이거 먹으면 미쳐 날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죠. 그죠? 그리고 이거 되게 좋은 거 나왔는데 물관 20, 무력 25. 근데 물관 이제 필요 없죠 지금은? 이거는 그냥 깔쌈하게 무력 파편 갑시다. 자, 밑좌 본전이에요. Let's go. 얘부터.
차를 만드는 법이죠.
비에고부터. Reach도 내가 길어서 좋아요. 상관없긴 함. 이렇게 할 거임? 님 그거 먹어야지. 좁아지면 우리가 근데 불리하긴 한데? 파이팅 좀 때릴까?
자기를 놀릴 때만 빼고요.
나이스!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따다당!
경기장이 불길에 휩싸입니다.
밀어버리면서 깔끔하게 카트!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다음 놈들 들어오세요!
전사 여러분.
자, 이것도 이건데 일단 망치 팔고요. 못 피업은 없으니까 이러면 도미닉을 가줍시다. 도미닉 가지고 한번 줘도 되거든요? 일단 180%까지 슛! 방어력하고 주문력. 진짜 1도 필요 없는 증강들이 연전 연승 중이라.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 Oh my God. 가버려! 나이스 샷! 좋습니다. 가디언 에인절스로 한번 버텼어요. 이러면 이제 가엔 필요 없죠, 딱히. 프리즘을 돌려줍시다. 하, 당연히 가야겠죠. 불귀신까지. Let's go. 연쇄번개도 괜찮은데 무조건 얘부터 째껴야 돼. 진짜임.
시작하세요.
안돼 안돼. 아!
패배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알아버렸어. 나 알았어. 딱 알았어. 이거 밤끝 갑시다. 오케이. 밤끝 가고 추가 능력치 이거 180% 공격력 올랐고요. 일단 돈 안 되죠.
최국의 선물입니다.
돈 안 되니까 그냥 힘의 주스 하고 체력 주스까지 맞춰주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고. 카페를 근데 어떻게 잡긴 해야 돼. 이거 진짜 무조건 카시오페아 잡아야 돼. 오케이. 자, 빼, 잠깐 빼야지. 오케이 오케이. 가버려! 나이스 샷! 이맛샷! 깔끔하게 승리. <laughs> 좋습니다. 아, 데미지 83,000. 오키도키. Good job.